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스타입니다. 이번 여름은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지금도 창밖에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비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뭘 할 거냐면 확실히 우리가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요즘 제 관심사는 메이크업보다는 스킨케어, 홈 care에 진짜 관심이 많아요. 제가 요즘에 발견해낸 저의 풀 코스 home care routine을 따라 하신다면 아마 정말 다음날 피부결 최상 매끈매끈하고 부들부들하고 수분 가득한 피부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 광고 아니고요. 제가 제 돈 주고 산 아이템들을 한번 진하게 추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뿅! 먼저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요거예요. 요게 러쉬 제품인데 클렌저예요. 얼마 전에 러쉬 매장에 갔다가 이 제품을 영업당해서 샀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옥수수 가루가 주 베이스인 제품이에요. 그래서 살짝 덜어내서 물로 좀 롤링을 해서 개워준 다음에 이렇게 닦아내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거품이 나지 않고요. 약간의 좀 미세 입자 스크럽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하고 나면 피부결이 정말 매끈매끈하고 보들보들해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아, 저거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되게 예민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매일 사용해도 무리가 없을 만큼 크게 자극적이지 않아서 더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면 저녁에는 아무래도 좀 메이크업 잔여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단 클렌징 워터로 얼굴 전체를 지워준 다음에 이거를 물에 개서 잘 이렇게 롤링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폼 클렌징으로 마무리를 해줘요. 폼 클렌징은 이 제품이에요. 이거는 많이 유명한 제품이죠. 닥터지 약산성 클렌징 폼이고 거품이 되게 잘 나고 세정력이 좋고 자극이 덜한 제품이라 제가 몇 년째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저녁에는 그렇게 이중 세안을 해주고요. 아침에는 좀 유분기가 많이는 없는데 그래도 안 닦기는 좀 그렇잖아요. 아침에는 이걸로만 세안을 가볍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얼굴을 매끈하게 지워준 다음에 팩을 얹는데요. 제가 팩 여러 가지 돌아가면서 사용하고 있긴 한데 이거 진짜 찐 추천하고 싶은 팩입니다. 바로 짜잔! 저 러쉬에서 아까 이거랑 두 개 영업해서 샀거든요. 영업당해서 샀거든요. 요거 카타스트로피 팩이에요. 제가 건성 피부이기는 하지만 제 생각에 복합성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름에는 좀 유분기가 많이 올라와서 그런 것들 있죠. 되게 아프게 올라오는 큰 대왕 여드름.
그런 염증 주사 맞아야 되는 것들 꽤 올라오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는 여기 있죠? 여기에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여기는 주사 맞기도 진짜 힘들고 진짜 너무 아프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날 제가 이 카타스트로피 팩을 사왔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요거를 조금 두툼하게 올려줬고 여기까지 이렇게 올려줬어요. 그 다음에 10분에서 15분이 지난 다음에 가볍게 롤링하며 닦아줬거든요. 다음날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거 특히 여드름 많이 나는 유튜버 분들이 이거 트러블 관리에 좋다고 많이 추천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때 저도 바로 느꼈어요. 아, 이거 참 좋다. 하지만 단점은 뭐냐? 짧은 유통기한과 가격이에요. 이 75g을 딱 봐도 좀 작아 보이죠? 이거를 얼굴 전체에 바르면 4-5번 바를 수 있다고 직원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제가 조금 발랐는지 4번을 썼는데 한 2번 정도 바를 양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근데 이게 오픈하고 나면 유통기한이 2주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존제 그런 걸 안 넣어서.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싸요. 그래서 좀 아깝기는 하지만 내가 여름에 트러블 진짜 많이 올라와서 좀 짜증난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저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이거 다 쓰고 또 살려고요. 완전 두 번째로 찐 추천할게요. 그 다음 이제 제가 팩까지 하고 나면 얼굴이 이제 매끈해지겠죠? 이제 스킨케어에 들어갈 건데 스킨케어 전에 제가 정말 강추하고 싶은 홈 케어 기기가 하나 있습니다. 짜잔! 누페이스예요. 이거는 저의 정말 영혼템? 이거 사실 제가 몇 달 전에 소개를 했었어요. 인스타에서도 소개를 했었고 예뻐지는 관리에서도 제가 이거 너무 좋다고 추천을 했었는데 이번에 제 돈 주고 CJ 홈쇼핑에서 샀습니다. 여러분. 광고 아니에요. <laughs> 그만큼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뭐가 좋냐 도대체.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가 있어요. 제가 30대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이랑 맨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야, 나이 드니까 얼굴 자꾸 여기 턱살 생긴다고. 근데 이게 턱에만 살이 찌는 게 아니고 이 볼살이 내려와서 자꾸 여기가 두툼해지고 얼굴이 커 보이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리프팅 레이저 시술을 주기적으로 받는 편이었는데 최근 1년간은 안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요걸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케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이거를 한 날에는 좀 얼굴 살 빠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저는 영상에 계속 비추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영상이 실제보다 좀 더 불어 나오는 거 아시죠? 한 2, 3kg 더 불어 나오는데 그럴 때 영상 찍은 날, 뭐 찍는 날 오전에 해준다 라고 하면은 확실히 그 결과물을 보면은 얼굴이 좀 작고 갸름해 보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좀 귀차니즘을 잘 극복한다. 나는 평상시에도 리프팅 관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요거 추천할게요. 그 다음 저의 치트키는 바로 요겁니다.
웰라쥬 리얼시카 카밍 원데이 키트. 이거 제가 여러 번 영업했었는데 아마 이거 말고 제가 파랑색 히알루론산을 몇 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도 좋기는 하지만 이 초록색이 훨씬 더 진정 수분 효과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딱 물같이 확 스며들면서 속건조를 잡아주는, 그러니까 유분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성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사용할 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너무 많죠? <laughs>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홈 케어는 제가 맨날 맨날 하는 홈 케어는 아니고 진짜 여유가 있고 날 위한 투자를 하고 싶다 할 때 쭉 하는 루틴이에요. 맨 마지막 루틴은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사실 요거까지만 해도 돼요. 근데 저처럼 약간 속건조가 있으신 분들은 요걸로 마무리하기엔 살짝 아쉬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요 크림을 발라주는데 이거는 닥터지 제품이에요. 블레미쉬 라인으로 이번 여름에 새로 나온 라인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름 라인이다 보니까 확실히 많이 발라도 흡수가 빠르고 유분기가 적어요. 되게 가볍고 산뜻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또 요 크림 발라주고 저녁에도 요 크림으로 찹찹찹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 피부 타입의 분들에게 되게 추천하고 닥터지 제품이 다 그렇듯이 순하고 자극 없고 촉촉하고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맨 마지막으로 추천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 저의 full home care 루틴이에요. 이 제품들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한번 꼭 테스트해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저는 정말 푹 빠진 제품들이라 강력 추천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더위 조심, 비 조심하시고요. <laughs> 네, 다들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